자, 말벌을 유인하기 위해 개복숭아 효소 씨앗으로 유인하고 있어요. 말벌을 잡아. 자, 꿀통. 말벌 한 마리 한 마리 잡아 꿀에 담그고 있어요. 지금 잡은 지 한 1시간 정도 됐는데 아직도 다 살아있어요. 지금 말벌 속에서, 꿀 속에서 말벌들이 막 독을 막 쏘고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만들어진 것은 봉독꿀, 봉독꿀이에요. 봉독꿀. 그 효능은 검색해 보세요. 아주 좋습니다. 살라고 애쓰면서 지금 똥꼬에서 지금 독을 막 쏘고 있습니다. 지금.